안녕하세요. 코인엑스의 리암입니다. 지난주 영상에서와 같이 저희 코인엑스에서 선정한 제일 중요한 이슈는 바로 중국의 코로나 대응 정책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상방 압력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코인엑스에서 예측했듯이 중국의 코로나 대응이 더욱 강경해짐에 따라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 전체 역시 약세로 돌아섰는데요. 암호화폐 시장은 반등을 시도해 보았지만 그때마다 더욱 강한 가격 하락세 압력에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국의 코로나 대응의 후속 보도와 미국의 성장 주식의 전망, 그리고 그와 연결되는 비트코인의 가격 전망, 마지막으로 이번 주에 있을 여러분들 모두가 매우 중요하게 보셔야 할 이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중국은 지금 상해 락다운 정책을 유지하며 오히려 베이징으로 그 정책을 확산하며 더욱 강력한 코로나 대응 정책을 펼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서플라이 체인의 문제로 인플레이션 상방 압력이 더해지는 동시에 중국의 수요가 급속도로 악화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표상으로서는 물가가 안정되는 것으로 보여질 것입니다. 하지만 경제 상황이 더욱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나 다른 자산 시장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중국은 세계의 공장이기도 하지만 세계에서 두 손가락 안에 드는 소비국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지난주 넷플릭스 구독자가 10년 내 사상 처음으로 하락을 하며 주가도 역시 큰 하락을 받았습니다. 단순한 한 회사가 아니라 성장주 시대의 끝이 왔다는 신호탄이라는 의견이 분분한데요. 이번 주에 있을 애플과 구글의 실적 발표가 있기 때문인데요. 코인엑스에서 조사한 결과 이번 주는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GM, 비자, 제너럴 일렉트릭, 페이스북, 보잉, 페이팔, 스포티파이, 애플, 아마존, 맥도날드, 트위터, 머크, 쉐보론, 엑슨모빌 등 한마디로 미국 경제를 가늠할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 회사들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미국 경기는 지금 현재 성장이 멈춘 상황인데요. 이러한 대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성장이 멈춘 것을 넘어서서 더욱 악화된 것으로 나온다면 주식시장에는 큰 악재로 작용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주식시장과 최근에 가격 상관관계가 매우 높아진 비트코인은 더욱 큰 악재로 보여질 것인데요. 이것은 비트코인이 성장주들과 가격 등락을 같이 하는 경향이 크기 때문입니다. 만약 실적 발표가 시장의 예상보다 더욱 안 좋은 방향으로 나온다면 주식시장 및 비트코인의 모든 암호화폐에 대해서 숏 포지션이 롱 포지션보다 훨씬 더 유리한 셋업을 가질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물론 개별 crypto 코인이 호재가 발생할 수 있겠으나 전체적인 시장으로서는 하방 압력이 매우 크게 작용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만약에 애플이나 구글 등등 기타 미국 기업의 실적이 예상보다 더 좋게 나온다면 당분간은 비트코인 시장이 반등하거나 최소한 보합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상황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번 주 금요일에는 해당 실적이 발표한 뒤에 시장의 반응과 그 뒤에 주식시장만큼 중요하다고 투자자들 사이에서 거론이 되고 있는 채권 시장에 대해서 다루어 보겠습니다. 왜 채권 시장인지 어리둥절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만, 채권 시장은 주식 시장보다 더 큰 시장이며 주 플레이어들이 기관이기 때문에 기관들이 앞으로 행보할 것을 가늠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장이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거래하기 쉬운 거래소 코인엑스의 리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